하, 집이나 피곤해. 집에서 튜브나 한 잔 찍을까 말까. 피곤하니까 안 찍어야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따주 하주. 안녕, 하늘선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 대청소할 거예요. 여기 조금 지저분했죠? 오늘 제가 흰둥님과 함께 해볼 건데요. 고고고! 흰둥님! 네?
선생님 없어요. 이따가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가세요.
제가 방 대청소를 찍어주세요. 좀 찍어주세요. 좀 찍어주세요.
왜 지금 청소요?
이 대청소요. 네.
뭘 찍어드리면 돼요?
대청소하는 모습이요.
하고 있는 모습이요?
네.
하세요, 그러면요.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먼저 이 LOL은 제가 따로 놓는 통이 있습니다. 이거 언더스거든요. 얼굴 안 나오고 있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좀 대충 놓을까요? 아, 이게 거꾸로 됐네요. 신발은 우선 나중에 신기겠습니다. 얘는 언더스의 친구인데요. 얘는 그냥 뒤만 돌아도 돼요. 멀리서 찍어도 돼요. 얘는 거꾸로 돌아서, 아이고, 거꾸로 돌았네요. 여기다 전시해놔요. 신발은 여기다 놓겠습니다. 아니면은 뒤만 돌아세요. 아니면 제가 이 신발로 같이 놓겠습니다. 아, 제가 카카오스토리로 해요. 카카오스토리라고 카카오톡도 해요. 이름은 시루에즈예요.
제가 거기에 제 엄마가 등록해가지고요. 그래서 1월 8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 생일은 원래 사실 11월 1일입니다. <clears throat> 111로 대체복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이 와요. 여러분 아세요? 오늘 12월 1일인데도 눈이 와요. 이건 제 인형 옷 케이스인데요. 얘는 얘랑 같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간니닌니도 아세요? 저는 닌랑 같은 나이입니다. 이제 안경을 벗어도 돼요. 안경 케이스에다 놓으면 더 깔끔하니까요. 안경을 안경 케이스에다가 놓겠습니다. 이건 제 언니 거예요. 갖다 드리고 올게요. 기다리세요. 안 나가도 돼요. 언니. 네, 실례합니다. 방 대청소를 해놓고 제 인형은요, 여기다 걸어놓겠습니다. 제 장난감 시계예요. 이 에로이도 언더스 시리즈인데 베이비 거예요. 제가 조금 걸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얘랑 같이 노는 게 좋겠습니다. 제 방이 어떠셨나요? 많이 조금 이상해졌나요? 조금 깨끗해졌나요? 네, 볼펜 스티커 이벤트를 하나 할 건데요. 이벤트는 뭐냐면 이 스티커를 딱 세 분에게 주실 겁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다. 그리고 무슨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몇 개씩 갖고 싶은지 말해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서 다른 선물도 드립니다.
다른 선물도 한 개씩 드립니다. 볼펜이니까 여기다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 장난감이거든요. 이렇게 움직여요. 제 생일 선물인데요. 지아반이 보라서랑 같은 사람이니까 보라서랑 하늘선미 동시에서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도 부탁하고요. 제가 전단지 만들게요. 스티커니까 <clears throat> 여기다가 다음에는 방 소개로 올리겠습니다. 이쪽으로 할까? 이거는 우선 이건 다른 거에다가 여기에는 이제 지갑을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엔 제 엄마가 정리해주었더니 제가 정리한 건 좀 어색하네요. 끈, 러버러버. 별로 안 움직이셔도 돼요. 그냥 몸만 돌아도 돼요. 얘는 같은 소미코 그러시니까 같은 데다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과 꽤 어울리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 없어요. 그래서 얘랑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뒤돌아도 돼요. 흰둥님도 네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흰둥님도 모실까요? 흰둥님 여기로 오세요. 흰둥님! 제 방으로 오세요. 흰둥님! 흰둥님!
잠시만요.
다음엔 방 소개로 마치겠습니다. 흰둥님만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흰둥님 빨리 오세요. 곧 있으면 저 마쳐요.
네.
인사해주세요.
네.
이쪽으로. 안녕이라고 말해주세요.
안녕.
그럼 안녕.